안녕하세요, 방코치입니다. 타이거우즈가 찰리 우즈에게 이야기한 내 스윙을 따라하지 말아라, 로리의 스윙을 따라해야 한다 라고 인터뷰한 내용은 너무나도 유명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타이거가 자신의 아들에게 왜 자기 스윙이 아닌 로리의 스윙을 따라하라고 이야기했는지, 정말로 찰리는 로리의 스윙을 카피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타이거는 아들 찰리와 아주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자신의 아버지 얼 우즈와 그랬듯 골프를 함께 하면서 코스에서 친구이자 동료의 역할을 하며 동시에 아버지와 코치의 역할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아들의 골프를 응원하며 지원하고 자신의 아버지가 그랬듯 아들에게 그 유산을 넘겨주고 있죠. 그럼 타이거 우즈가 로리의 스윙을 왜 따라하라고 했는지 궁금하시죠? 인터뷰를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When he sees this action, people watching on the internet, I mean, he's a lot bigger, Tiger, and this swing looks fairly solid.
Yeah, I mean, I told him, don't copy my swing, copy Rory's. And <laughs> Yeah, obviously I don't move like that anymore, but Rory does.
Really?
And the most important thing about it, have you ever seen Rory off balance on a shot?
No.
No, ever, not ever. And that's one of the things that my dad instilled in me, is that you should be able to balance and hold your finish until the ball rolls and stops.
인터뷰에서 보셨듯 타이거의 아버지 얼 우즈는 밸런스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스윙을 하고 끝까지 밸런스가 유지되는 것이 좋은 스윙이라고 아들에게 교육했던 거죠. 그리고 타이거는 자신의 부상과 수술로 인해서 깨진 밸런스를 아들이 흉내낼까봐 자신을 따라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지금까지 부상 없는 좋은 밸런스를 가지고 투어 생활을 하고 있는 로리의 스윙을 흉내내라고 한 것이죠. 어릴 때부터 좋은 밸런스를 유지하고 그것을 지켜내는 것이 결국 좋은 습관을 만들고 그로 인해 자연스럽게 부상도 방지하며 선수 생활을 더 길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을 찰리에게 전달하고 싶었던 겁니다. 밸런스를 잘 잡고 스윙을 한다는 건 샷의 모든 측면에서 장점이 많습니다. 일관성 있는 타격이 나올 확률이 더 높고 더 강하게 스윙할 수 있으며 동시에 몸의 균형이 깨지지 않으니 부상도 막을 수 있죠. 이처럼 밸런스는 특히나 주니어 선수들에겐 두 번, 세 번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는데요. 그럼 잠시 로리의 스윙을 보고 가실게요. 드라이빙을 할 때도 아이언을 칠 때도 대부분의 균형을 잘 잡는 모습을 보이는 로리입니다. 그럼 찰리의 스윙은 어떤 변화가 이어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찰리가 지금보다 어릴 때의 모습인데 아주 균형 잡힌 스윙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127.
다리를 쩔뚝거리면서도 아들의 연습하는 모습을 관찰하고 애정을 가지고 지켜봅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골프를 보며 자란 찰리는 당연하게도 타이거의 스윙을 가장 멋진 스윙이라고 생각할 때고, 마스터즈 자켓을 다시 입는 모습을 오거스타 현장에서 지켜본 찰리는 타이거 우즈가 자신의 아버지이자 자기에겐 최고의 골프 스타이자 영웅일 겁니다. 가장 따라하고 싶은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바로 타이거 우즈인데 타이거 우즈는 오히려 아들에게 가장 현실적인 조언을 하게 됩니다. 핸디캡이 있는 자신의 스윙이 아니라 밸런스가 잘 잡힌 선수의 스윙 모습을 따라하라는 조언이죠. 찰리가 제법 성장해서 덩치도 키도 많이 컸죠? 백스윙에서 손이 먼저 클럽을 들어올리지 않도록 body turn에 의해서 자연스러운 테이크백을 점검해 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체의 움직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때 찰리의 다리 움직임은 굉장히 지면에 단단히 고정해 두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왼쪽 발목의 움직임을 보시면 굉장히 제한적으로 소위 말해서 박아놓고 친다는 모습을 보이죠. 움직임이 굉장히 제한된 스윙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발목에 부담이 많이 가서 종종 발목을 푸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단단히 고정된 왼 발목에 부담이 많이 가고 몸의 유연성이 좋지 못하면 파워를 끌어올리기가 쉽지 않은 자세이긴 합니다. 타이거 우즈와 찰리 우즈의 스윙 비교 영상인데요. 이 영상에서도 찰리는 밸런스가 타이거보다 좋지 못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때도 역시 찰리의 왼발은 움직임에 제한을 많이 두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보시면 왼쪽 발목 다리가 anchoring 하듯이 지면에 단단히 고정된 모습으로 타격을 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랬던 찰리가 최근 영상에선 하체의 움직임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In North Palm Beach, Florida, Mr. Charlie Woods.
로리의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자주 어울리고 너무나도 친한 저스틴 토마스의 풋워크와 닮은 모습으로 샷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왼쪽 발목과 무릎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왼쪽 다리를 회전과 점프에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고 저항이 줄어들어서 발목과 무릎에 부담도 적게 주고 동시에 회전은 더 강해졌으며 밸런스도 더 좋아 보입니다. 어떠세요? 찰리의 스윙도 해가 가면서 변하고 성장하는 중입니다. 내년 PNC 챔피언십에선 어떤 모습을 보일지, 또 아버지처럼 위대한 선수가 될지 근데 궁금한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도 초등학교 2학년 아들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찰리와 타이거의 관계에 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얼마 전 다시 한번 발목 수술을 하게 된 타이거의 회복을 응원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